위로 위로 자, 자, 아래로 아래로 자, 자, 옆, 옆, 자, 자, 앞, 앞, 자, 자, 위로, 자, 아래로, 자, 옆, 자, 앞, 자, 위, 아래, 옆, 앞, 자, 자, 자. 근심 걱정들을 모두 모두 털어버리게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면 털어버려. 손 한번 아까 전에 털었잖아요. 다 같이 한번 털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온 사방에 있는 근심 걱정들을 털어보겠습니다. 위에도 근심 걱정이 있죠. 털어, 털어, 시작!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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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아래도 근심이 있네요. 털어, 시작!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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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양 옆에도 근심이 있습니다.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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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이렇게 근심 걱정. 근데 내 앞에도 근심 걱정 많잖아. 그죠? 그 근심 걱정들 모두 모두 털어버리겠습니다. 털어, 털어, 시작! 털어, 털어. 우리 고민이나 이런 것들은 홀홀 털어버리는 게 좋아요. 우리 어머니 근심 걱정이 많았나 보네. <laughs> 우리 계속 털어? 좋아요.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위, 아래, 옆, 앞 요렇게 한번 털어볼 테니까 두 번씩 한번 털 거 어떻게 하냐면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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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이렇게 시작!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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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위, 위, 아래, 아래, 옆, 옆, 앞, 앞 이렇게 한번 할까요? 시작! 위, 위, 아래, 아래, 옆, 옆, 앞에, 앞에. 아, 좋아요. 이렇게 두 번씩 할 때 박수를 쳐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이렇게. 오, 그렇죠, 그렇죠, 어머니. 이야, 좋습니다. 그러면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위, 아래, 옆, 앞 다 모든 근심 걱정 둘, 둘 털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짝, 짝, 아래, 아래, 짝, 짝, 옆, 옆, 짝, 짝, 앞, 앞, 짝, 짝. 그렇죠. 털었나요? 아직까지 부족합니다. 한 번씩 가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위, 자, 아래, 자, 옆, 자, 앞. 저쪽으로 난리 났는데 어떡하지? 저기 큰일 났다. 요 앞쪽은 괜찮은데 저기가 어머니 화이팅! 이제 0번 한 번에 쭉 가는 거예요. 준비 시작! 위, 아래, 옆, 앞, 자, 자.
우리 요거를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해보겠습니다. 준비! 이야. 그러니까 내가 오늘 어머니 준비 시작. 준비하면 시작. 오케이, 오케이. 아우. 준비! 위로, 위로, 쫙, 쫙. 아래로, 아래로, 쫙, 쫙. 옆, 옆, 쫙, 쫙. 앞, 앞, 쫙, 쫙. 위로, 쫙. 아래로, 쫙. 옆, 쫙, 앞, 쫙. 위, 아래, 옆, 앞, 쫙, 쫙. 어머니, 오늘따라 뭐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해. 춤을 추시네. 아, 예. 자, 우리 한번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머니, 조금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머리 더 좋아진댔죠? 다 같이 빨리 한번 해볼게요. 준비! 어머니, 준비하면 시작. 오케이. 준비! 위로, 위로, 쫙, 쫙. 아래로, 아래로, 쫙, 쫙. 옆, 옆, 쫙, 쫙. 앞, 앞, 쫙, 쫙. 위로, 쫙. 아래로, 쫙. 옆, 쫙, 앞, 쫙. 위, 아래, 옆, 앞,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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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거긴데 여기가 떠오르는 문제. <laughs> 자, 조금 더 빨리. 요거보다 조금 더 빨리 한번 해볼게요. 진짜 강하게 빨리 가는 겁니다. 준비! 준비! 위로, 위로, 쫙, 쫙, 아래로, 아래로, 쫙, 쫙, 옆, 옆, 쫙, 쫙, up, up, 쫙, 쫙, 위로, 쫙, 아래, 쫙, up, 쫙, up, 쫙, 위, 아래, up, up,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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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어머니. 위아래니까 이러는데? 아, 아니, 그러니까 제가 조금 조금 단계를 3단계로 나눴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니, 이번에는 그냥 평범하게 할 테니까, 자, 이렇게 하잖아요. 다시 하잖아. 그러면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우리 한번 다시 한번 갑니다. 준비! 준비! 위로, 위로, 쫙, 쫙. 아래로, 아래로, 쫙, 쫙. 옆, 옆, 쫙, 쫙. 앞, 앞, 쫙, 쫙. 위로, 쫙. 아래로, 쫙. 옆, 쫙. 앞, 쫙. 위, 아래, 옆, 앞, 쫙, 쫙, 쫙.